네, 고생들 많으시죠? 자, 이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pH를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pH에서 중요한 거, 자, 산성으로 가려면 수소이온이 늘어나야 되고, 이것도 중요합니다. 알칼리성을 만들려면, 그러면 산성을 피해서 방식적으로 가려면 수산이온을 막 집어넣어라 이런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예, 그걸 가지고 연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혹시 그 pH와 관련돼서 우리 몸속에 pH와 직접적 관련된 곳이 있죠. 예, 수소이온 농도, 산성, 예, 관련된 거, 위산이죠, 위산. 자, 위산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런 그림이 하나 있습니다. 예, 제가 어떤 책에서 본 건데요. 자, 우리 위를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위가 이렇게 있다. 요거는 그 원소 111개의 신지식이라고요. 신지식. 요거는 일본에서 나온 책인데요. 이 책을 제가 참고를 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위입니다, 위. 위장. 자, 근데 안에 위산이 있죠, 위산. 위산이 있고. 여기 이제 위벽이 있습니다, 이렇게. 위벽. 위벽. 자, 위산은 그러면 어떤 산일까요? 자, 염산, 황산, 질산, 붕산, 탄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기대는 안 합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위산은 어떤 산이냐면, 위산은 염산입니다, 염산. 염산 분자식은요, HCl이죠. HCl 수용액으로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온화되고 분리되죠. 분리되죠. 소금이 바닷물에 녹으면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녹듯이, 이온화되듯이. 그래서 소금도 이온화돼요, 소금. 소금 NaCl인데, NaCl이 예, 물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Na 플러스하고 Na 플러스 이온, Cl 마이너스 이온으로 Na, 그러니까 일단 전자를 이렇게 넘겨주죠. 이렇게 넘겨줘가지고 전자 넘버 11번, 넘버 17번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전자가 몇 개 빠지면, 전자가 이게 한 개 빠진 바람에 10개, 10개, 얘는 18개 빠지죠. 그래서 얘는 플러스가 되고 한 개 늘어났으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되듯이 염산입니다. 이렇게. 그럼 H는 전자 넘겨줍니다. H 플러스, Cl 마이너스 이렇게 분리돼가지고, 자, H 플러스 늘어나니까 산성이 되겠죠. 그래서 위산 이렇게 됩니다. 위산과다 소화불량 뭐 이런 말씀 있듯이 위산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얘가 엄청 중요한 거죠. 왜? 음식물을 다 부식시켜서 소화시켜야 되니까요. 강력한 pH가 막 1까지 떨어진다고 보시면 1까지 강력한 강산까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벽세포가 위산을 만드는데요. 벽세포가 그대로 위산을 만들면 자기가 죽습니다. 너무 강하니까. 벽세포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자, 이쪽에 자, 이쪽에다가 벽세포에 의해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자, 일단 위 속에 KCl, K 플러스 Cl 마이너스가 물이 있으니까 이제 KCl, 염화칼륨도 이온화되어 있겠죠. KCl 일단 만들어집니다. 벽세포, 일단 벽세포가 KCl 만듭니다. 만든 다음에 벽세포 KCl 생성해서 넣어줍니다. 넣어주면 일단 염화하니까 산성이 아니니까 벽세포는 살아있겠죠. 부식이 안 됩니다. 손상을 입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벽세포 있고, 자, 그러면 여기 펌프가 하나 달려있어요. 펌프. 이 펌프가 하나 있는데 이 펌프를 뭐라 하냐? 우리는 proton 펌프라고 합니다. Proton 펌프. Proton 펌프. Proton이 양자죠. 양자. Proton. 양자. Proton이 양자입니다. 양자. 자, 기억나십니까? 수소. 원자가 있는데 수소. Number one. 전자 한 마리 있고요. 핵 속에 플러스 한 마리밖에 없죠. 중성자 없고. 플러스 한 마리만 남죠. 만약에 전자가 도망가면 어떻게 됩니까? 전자 한 마리, 플러스 한 마리만 남으니까 이걸 보통은 H 플러스. 양자 한 마리 남죠. Proton. 그래서 proton 펌프. 그러면 상상이 되십니까? 자, 어떤 일을 벌였냐면, 자, 벽세포 속에, 벽세포는 KCl을 만들고, 이 벽에 펌프 시스템이 달려있어요. 펌프 시스템이 달려있어요. 얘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자, K를 빼버립니다. 얘가 K를 빼요. 이 펌프가 왕복동 펌프라고 보면 되겠죠. K를 빼버립니다. K 방출. 그 다음에 뭘 집어넣을까요? 여기다가 추가로. 여기다가 뿅 해서 H 플러스를 집어넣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K 사라지고 H 플러스 남으니까 HCl, 염산, 위산. 이렇게 해서 벽세포 자기 스스로도 보호하면서 펌프를 통해서요. 펌프를 통해서 위에다가 산을 집어넣어서 위산을 만들어서 소화를 시킨다. 그래서 위산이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이 속에서 살아남을 박테리아 같은 건 없다. 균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강력한 위산을 만들어서 우리 위장이 소화 기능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쪽을 지우고요. 혹시 헬리코박터라는 균을 들어보시죠? 헬리코박터. 저도 어떤 자료를 보고 이렇게 추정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헬리코박터. 헬리코박터 균은 이게 위장에서 지금 살아있습니다. 원래 이 균이 살 수가 없답니다. 왜? 위산이 너무 강력한 산성이기 때문에. 근데 헬리코박터 균이 살아남는다는 거죠. 이게. 예. 저도 얼마 전에 헬리코박터 그 균 검사했더니 균이 있었습니다. 있어가지고 제가 일주일간 약을 먹고 치료를 받아서 지금은 균을 제거했습니다. 헬리코박터 균, 아, 얘가 대단한 친구라는 거죠. 얘 살아남을 수 없는 산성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얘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자, 어떻게 하면? 예, 제가 자료를 본 겁니다. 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산성에서 살아남기 위한 방법.
가장 좋은 방법. 산성을 알칼리로 만드는 거죠. 자, 그럼 헬리코박터균이 스스로 뭡니까? 알칼리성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물질을 만든다는 거죠. 지가 스스로. 뭘 만든다는 얘기죠? 알칼리. 알칼리를 가려면 알칼리성. 알칼리성 만드는 방법. 이퀄 OH 마이너스 이온. 앞에서 보신 폐하에서 수산이온을 만들면 알칼리성으로 바뀝니다. 그럼 얘가 바로 OH 마이너스 이온을 만드는 게 아닙니다. 헬리코박터균이 하는 건 뭐냐면 암모니아를 만듭니다. 암모니아. 자, 암모니아 냄새 나죠? 약간 그 화장실 냄새 비슷한 암모니아 냄새. 암모니아가 뭡니까? 암모니아 분자식이 NH3입니다. 질소 하나, 수소 3마리. 자, NH3를 만들면 얘가 어떻게 됩니까? NH3면. 이게 물에 들어가면, 물에 타면 NH3 플러스 H2 하면요. 물속에 들어가면 얘가 NH4OH라는 물질을 만듭니다. 1차적으로. 다시 얘는 뭘 만듭니까? 물속에 들어가니까 이온화 돼야죠. 이온화 돼가지고 NH4OH는 NH4 플러스 이온하고, 자, 전자를 하나 넘겨줘가지고 OH 마이너스 이온 만듭니다. 요겁니다, 요거. 암모니아 결국 수산을 만들어서 알칼리로 만들어버립니다. 알칼리. 그럼 어떻게 됩니까? 알칼리. 산성을 알칼리로 만들어버리니까 헬리코박터균이 안 죽는 거죠. 지금 계속 살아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헬리코박터균은 암모니아를 만들어서 수산이온을 증가시킨다. 이게 지금 헬리코박터균이라 이렇게 자료에 나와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치료하기 전에 입에 좀 냄새가 좀 심하게 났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면 헬리코박터균 검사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입을 불어가지고 봉지에 넣어가지고, 예, 일단 그 안에 균이 있는 없는지 검사를 하게 되는데요. 예, 그때 냄새 났던 게 결국 헬리코박터균이 있다는 얘기는 암모니아를 만드니까 암모니아 냄새 난다. 그래서 저희들도 제 생각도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한번 냄새를 맡아보시고요. <laughs> 좀 약간 지저분한 얘기입니다만은 냄새가 좀 심하다 그러면 병원에 가서 헬리코박터균이 있는지 검사하시고 균을 제거하는 제균 처리. 약만 한 일주일 먹으니까 저는 이제 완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냄새가 안 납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일상생활에 부식과 관련된 거니까 수산이온 관련 요거 한번 보시고 한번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